투명 젤리 케이스의 완벽 진화 슬림하고 세련된 보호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Hello 여러분. 완전 실용적이면서도 디자인이 예쁜 투명 카드 케이스 소개할게요. 지갑 없이 나가면 불편하고 핸드폰 보호도 걱정되잖아요? 모란카노 업워드 카드 수납 젤리 케이스 2P는 아이폰 15에 딱 맞춘 디자인이에요. 카드 수납 기능 덕분에 지갑 없이도 간편하게 외출할 수 있고 고급 젤리 실리콘 재질이라 핸드폰을 확실히 보호해줘요. 투명한 디자인으로 스타일도 놓칠 수 없죠. 이 제품 사용해본 사람들은 카드 수납의 간편함과 뛰어난 보호력 둘 다 만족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우리 아이들도 사용하기 깔끔하고 실용적이라는 후기. 모란카노 케이스로 편리함과 스타일 둘 다 챙겨보세요. 헐, 변색 걱정 없이 카메라 완벽 보호할 수 있는 꿀정보. 스마트폰 쓰면서 변색되거나 카메라가 다칠까 걱정되죠? 걱정 마세요. W케이스는 변색 방지 투명 재질과 렌즈 풀 커버 디자인으로 카메라를 안전하게 지켜준답니다. 에어 쿠션 구조로 충격도 잘 흡수하고 카드 포켓까지 있어서 진짜 실용적이에요. 실제 후기 보면 변색 안 되고 투명함이 그대로라서 만족도가 짱 높대요. 그리고 카드 포켓 기능 진짜 유용하다고 난리. W케이스로 완벽한 보호랑 실용성을 동시에 만끽해보세요. 완벽한 보호와 스타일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LCM 젤리 케이스 소개해드릴게요. 두꺼운 케이스는 싫고 카메라 보호도 중요한 친구들 주목! LCM 슬림 크리스탈 투명 젤리 케이스는 얇고 투명해서 아이폰 12 미니의 컬러가 그대로 살아있어요. 게다가 카메라 보호도 확실하죠. 고투명 TPU 소재 덕분에 유연하고 튼튼해서 쉽게 변색되지 않고 교체도 너무 쉬워요. 많은 분들이 폰에 딱 맞아서 깔끔해 라고 칭찬하는데요. 스타일과 보호, 가성비까지 챙긴 LCM으로 여러분의 아이폰을 더욱 반짝이게 만들어보세요.